자, 일 점 이 절의 삼각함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비라는 것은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비가 일정함을 이용해서 어떤 어, 여섯 가지의 삼각비를 정의하게 되는데, 자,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고 A, 뭐 여기 B, 여기 C를 직각으로 주고요. 그쵸? C가 직각인 직각삼각형, A를 우리가 세타라고 주도록 하죠. 그래서 비씨의 길이를 A, 씨에이의 길이를 B, 에이비의 길이를 우리가 A라고 주었을 때, 어, C라고 줬을 때, 자, 여기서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인 C분의 A로, 그쵸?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인 C분의 B로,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인 B분의 A로 정의를 하죠. 자, 그리고 요 지금 우리가 사인 세타분의 일, 그쵸? 요 놈이 역수죠. 사인 세타의 역수가 되는데 이놈을 우리는 코시컨트 세타라고 합니다. 그쵸? 코시컨트 세타라고 쓰고 역수가 되니까 C분의 A의 역수인 A분의 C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높이분의 빗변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각각의 함수들에 대한 역수들, 그쵸? 코사인 세타의 역수를 우리가 시컨트 세타라고 하고 B분의 C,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의 역수, 탄젠트 세타의 역수를 우리가 코탄젠트 세타라고 하고 A분의 B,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의 삼각비가 정의가 되고요. 밑에 있는 정의의 얘기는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여기에 그쵸? 반경이 R인 이러한 원을 하나 생각하자는 거죠. 여기에 점을 하나 생각하고, 그쵸? 여기에 P라는 점 X, Y를 정의하고 이 P라는 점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렸을 때, 그쵸? 요거의 값을, 어, 각도를 우리가 X축과 이 동경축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고 우리가 수선을 내렸죠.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R이니까 여기 R, 요 길이는 X, 그 다음에 높이는 Y 이렇게 되겠죠. 이런 상태에서 위에서 정리했던 여섯 가지의 삼각함수를 그대로 정리하겠다라는 겁니다. 즉, 뭐 사인 세타, 요 지금 얘가 일사분면인데, 그쵸? 사인 세타는 당연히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X분의 Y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일 사분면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x하고 y가 둘 다 다 양수죠. 그래서 r분의 y, r분의 x, x분의 y 다 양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쵸? 네, 만약에 이 사분면에 있는 점 P라는 점 x, y를 잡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선을 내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 길이는 당연히 r이고요. 요 길이는 x가 되고 요 길이는 y가 되겠죠. 그러니까 길이로서는 이제 x하고 y가 되지만 좌표값으로 본다면 x는 영보다 작고 y는 영보다 크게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sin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이기 때문에 r분의 y가 되지만 요거의 값은 r도 양수고 어, y도 양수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런데 코사인 세타는 r, 빗변분의 밑변이 되거든요. 그래서 r분의 x가 되는데 x의 값이 음수이기 때문에 얘가 음수가 돼요. 그렇죠? 탄젠트 세타는 당연히 x분의 y인데 x값이 음수니까 영보다 작더라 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분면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다 비교했을 때 우리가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리도록 하죠. 그렇죠? 일 사분면은 모두 다 사, 어, 양수이고요. 이 사분면은 사인 값만 양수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삼 사분면은 탄젠트 값만 양수이고요. 다음에 사 사분면은 코사인 값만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 얼싸 않고 이런 식으로 외웠던 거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 다음은 삼각함수에 대한 기본 공식들인데 우리 어, 당연히 역수에 관한 것들 우리 앞에서 정의를 했고요. 탄젠트는 우리가 뭐가 되죠? 코사인분의 사인, 또 코탄젠트는 탄젠트 역수니까 사인분의 코사인, 이렇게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 그쵸? 이런 식으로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공식들, 그 다음에 어떤 각의 변화를 줍니다. 세타에다가 이엔 파이, 즉 삼백육십 도만큼 더해준 거죠. 삼백육십 도 아니면 뭐 칠백이십 도 이런 식으로 n이 정수라고 했을 때, 그쵸? 우리가 사인의 이엔 파이 더하기 세타는 사인 세타, 코사인의 이엔 파이 더하기 세타는 코사인 세타, 탄젠트의 이엔 파이 더하기 세타는 탄젠트 세타, 이런 식으로 각이 바뀌죠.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각에 대한 것도 우리가, 그쵸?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데 코사인만 마이너스가 그대로 사라지면서 플러스로 바뀌고요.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를 가지고 나오죠. 이렇게. 다음에 이분의 파이를 더했을 때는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부호가 바뀌는 것들, 그쵸? 부호가 바뀌는 것들도 조심히 봐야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뭐 증명이 어렵진 않지만 우리 고등학교 때 많이 외웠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어, 뭐 이 부분은 좀 외워주는 게 좋을 부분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덧셈 정리라는 걸 보도록 하죠. 덧셈 정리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한 가지를 증명하고 나머지는 다른 증명을 위해서 우리가 보일 수 있는데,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라고 하도록 하죠. 그랬을 때 우리가 사 번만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 B는 삼각형의 크기에 따라, 크기에 따라 뭐 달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각만 일정하면, 그쵸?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단위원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이러한 단위원을 생각했을 때 적당하게 우리가 P라는 동경을 하나 잡아주고요. 또 여기에 Q라는 동경을 하나 또 잡아보도록 하죠. 그래서 P의 동경의 각을 우리가 알파라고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Q의 동경을 우리가 베타라고도 하도록 하죠. 그래서 P의 값은, 그쵸? P의 값은, 자, 여기서 이렇게 본다면 요 길이가 일이니까, 그쵸? 사인분의 코사인, 그쵸? 어, 일분의 높이, 뭐 일분의, 그쵸? 밑변, 이런 식으로 보거든요. 따라서 얘는 코사인 알파 콤마 사인 알파 이렇게 나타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Q라는 점은 코사인 베타 콤마 사인 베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피큐를 연결한 이 직선의 길이를 가지고 우리가 사 번을 증명하게 될 건데, 음, 필요한 것은 우리가 뭐냐면 코사인 법칙이에요. 코사인 법칙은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A, B, C, 그 다음에 각 변의 길이를 A, B, C라고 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 A에 대해서 나타내는, 어, A 각을 하나 예를 들면 A의 제곱은, 그쵸? 비씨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 그쵸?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의 그 다른 두 변의 곱, 그리고 그 사이 낀 각, 즉 우리가 누구? 코사인 A 값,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코사인 법칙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피큐의 제곱을 보면, 그쵸? 피큐를 지금 뭘로? 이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길이의 제곱, 즉 다시 말하면 오, 이놈 오피라고 아니면 오라고 하면 오피의 제곱 더하기 오큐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오피 곱하기 오큐, 그쵸? 그리고 코사인의 요 사이각인데 당연히 알파 빼기 베타 요게 되겠죠. 그치요? 자, 그러면 요 놈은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피큐 사이의 거리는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 그쵸? 엑스좌표끼리의 제곱 빼기 차의 제곱 더하기 사인 알파 마이너스 사인 베타 이놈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리고 오피의 제곱은 당연히 얘는 반지름 길이 일인 원이었으니까 일, 그쵸? 다음에 더하기 일, 마이너스 두 배, 오피의 길이 일, 오큐의 길이도 일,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나타나죠. 근데 요놈은 지금 코사인의 제곱의 알파 마이너스 두 배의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사인 코사인의 베타의 제곱 더하기 사인의 제곱의 알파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인의 알파 사인의 베타 플러스 그 다음에 사인의 제곱의 베타 이렇게 나올 거죠. 근데 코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사인 제곱 알파는 일이고요. 코사인 제곱 베타 더하기 사인 제곱의 베타도 일이죠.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가 요 두 개 더한 거 일이고 어, 요렇게 더한 게 일이고 요렇게 더한 것도 일이니까 좀 얘네들 정리하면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정리하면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요거의 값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다음에 플러스 사인의 알파 사인의 베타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뭐 일인 거 지워주고 마이너스 부분 마이너스 두 배인 것들 지워주면 이렇게 간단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사 번식이 만들어지더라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뭐 삼 번 같은 경우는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아니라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베타 대신 우리가 뭘 집어넣어요? 마이너스 베타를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베타 이놈이 될 거고, 코사인 알파 코사인 마이너스 베타, 그쵸? 더하기 사인의 알파 사인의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죠. 요 놈은 어차피 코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될 것이고요. 요 놈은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마이너스가 있어도 우리는 마이너스가 사라져 버리죠. 그리고 사인의 마이너스 배가 있으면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니까 사인의 알파 사인의 베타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앞에 우리 나왔던 정리들을 이용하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뭐 두 번째 같은 경우도 우리가 요걸 그대로, 요 식을 그대로 이용해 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얘를 어떻게 볼 거냐면, 어, 얘보다는 어, 요게 더 좋겠네요. 요걸 이용합시다. 자, 얘를 이용하는데 우리가 알파 대신 우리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요거를 대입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변형된 식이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쵸? 요 식이니까 플러스 베타 요게 될 거고, 코사인의 우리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코사인의 베타 마이너스 사인의 지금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사인의 베타 이렇게 바뀌겠죠.
어, 요놈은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묶어줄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값은 우리가 뭐 여기에 이분의 파이가 들어가면 얘는 사인으로 바뀌죠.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요. 그래서 사인, 코사인, 베타. 그 다음에 어, 이분의 파이가 들었으니까 얘는 코사인 이렇게 알파로 바뀔 거예요. 그리고 부호는 그대로 플러스니까 여기에 마이너스가 살아있겠죠. 그렇죠? 따라서 우리가 코사인의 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파이가 들어갔으니까 우리 뭘로? 사인으로 바뀌죠. 그리고 뭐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그래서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인 마이너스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그다음에 사인 베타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그래서 나머지들도 비슷하게 그렇게 볼 수 있고, 탄젠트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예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분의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러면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분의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리를 하면 이런 식의 모양이 만들어지겠더라라는 거죠. 그렇죠? 또 가장 기본적인 덧셈 정리를 봤고요. 어, 요 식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음에 나오는 것들은 다 우리가 그걸 이용해서 볼 텐데, 앞에서 지금 우리가 이제 배각 공식이라고 하는데 이 알파, 이 알파, 이 알파가 들어갔죠. 그래서 뭐 얘도 하나만 보면 두 번째 것만 보도록 하면 코사인의 이 알파는 뭐예요? 알파 더하기 알파거든요. 그래서 앞에 덧셈 정리에 의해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원래 이렇게 쓰는데, 그쵸? 여기도 알파 알파니까 그대로 알파 마이너스 사인의 알파 사인의 알파 이게 되겠죠. 따라서 코사인 제곱의 알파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의 알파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가 지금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일이니까 코사인의 제곱의 알파 더하기 사인의 제곱의 알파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의 알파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의 알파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러니까 요 놈은 더하고 뺐으니까 어차피 영이거든요. 근데 위치가 변형을 준 거죠. 그랬을 때 요 놈이 지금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인의 제곱의 알파 이렇게 바뀌겠죠. 반대로 우리가 사인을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두 배의 코사인의 제곱의 알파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코사인 이 알파는, 그쵸? 코사인의 이 알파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또는 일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인 제곱 알파 또는 두 배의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바뀌더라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반각 공식이라는 이분의 알파, 이분의 알파, 이분의 알파, 반드시 여기는 뭐가 있어요? 제곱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누구를 가지고 올 거냐면 음, 지금 요 놈을 가지고 오도록 하죠. 이렇게 지금 이게 코사인 이 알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사인 제곱으로 정리를 하면, 자, 이 부분을 사인 제곱으로 정리하면, 자, 코사인의 마이너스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넘겨주고 넘겨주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이 알파 이렇게 되고 이로 나눠줘야겠네요. 그렇죠? 자, 이 식에서 우리 뭐를 할 거냐면 알파 대신 이번에는 이분의 알파를 대입하죠. 자, 그러면 사인의 제곱에 이분의 알파가 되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이분의 어, 이 곱하기 이분의 알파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얘는 정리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알, 알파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와 비슷하게 여기서도 우리가 변형을 하며 코사인 제곱에 코사인 제곱에 이분의 알파 값도 계산할 수 있을 거고요. 당연히 탄젠트는 우리가 어떻게 어, 코사인 이분의 알파분의 아, 코사인 제곱에 이분의 알파분의 사인 제곱에 이분의 알파 요걸 이용하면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음, 우리가 이번에는 곱을 합 또는 차로 바꿔주는 공식인데, 자, 앞에 맨 앞에 우리가 어, 덧셈 정리에 의하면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놈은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의 베타 요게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사인의 알파 그 다음에 코사인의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의 알파 사인의 베타 이렇게 나왔었죠. 그렇죠? 앞에서 썼던 우리가 덧셈 정리인데 얘를 우리가 더 양변을 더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놈은, 자, 얘가 똑같으니까 사라지면서 두 배의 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 이렇게 되겠죠. 같은 놈이니까. 따라서 여기에서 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의 곱으로 요 놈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이분의 일에, 그쵸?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뭐 얘를 빼기를 바꿔주면 두 번째 식이 나오고, 뭐 지금 그쵸? 빼기로 바꿔주게 되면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니까 두 번째 식이 나올 거고요. 그쵸? 코사인에 관한 합의 합법칙을 두 개를 다시 더하고 빼고 하면 아래식도 만들어낼 수 있겠더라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래 것은 우리가 뭐가 되냐면 자, 합을, 합 또는 차를 우리가 뭘로 곱으로 바꿔주는 거거든요. 요걸 기본으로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거 증명을 보게 되면, 자, 지금 양변을 다시 정리를 하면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쵸? 우변을 정리하고 양변 두 배 하면 두 배의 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 요놈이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요걸 쓴 거예요. 자, 요놈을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우리가 large A로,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large B로 우리가 치환을 하자라는 거죠. 그쵸? 그랬을 때 우리가 두 개를 연립해서 알파 값을 구하게 되면 이분의 A 더하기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베타 값을 구하게 되면 이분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어, 연립해서 풀어준 거예요. 그래서 요 알파와 베타를 우리 요 식에 갖다 집어넣게 되면 우리가 두 배의, 그쵸? 아, 여기부터 쓸게요. 알파니까 이분의 A 더하기 B, 그쵸? 다음에 곱하기 코사인의 이분의 A 마이너스 B 요게 될 거고요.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얘 이제 사인 A로 바뀌었죠. 다음에 사인 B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더라는 거죠. 아, 여기에 뭐가 빠졌어요? 지금 사인의 알파가 빠졌어요. 두 배의 사인의, 그쵸? 이런 식으로. 그쵸? 그래서 두 배의 사인 요거인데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은 뭐였어요? 합을 우리가 곱으로 바꾸는 거니까 사인 A 더하기 사인 B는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거를 다시 이제 알파 베타로 돌려주면, 그쵸? A, B를 알파 베타로 돌려주면 사인의 알파 더하기 사인의 베타, 이놈은 두 배의 사인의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그 다음에 코사인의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문자를 바꿔주려고 잠깐 다른 문자 A, B를 가져와서 치환을 한 다음에 다시 뭐 어차피 임의의 문자들이니까 알파 베타로 바꿔줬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변형해서 만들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